자, 94페이지 41번 문제. CF, N, NA, MG 중 하나이다. 제1에너지, 제2이온화 에너지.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줬네. 자, 일단 뭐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둘, 셋, 셋. 우리는 이제 요거는 이제 뭐 익숙해졌겠지. 자, 이렇게 가지고 그러면 이제 여기가 9번, 여기가 6번, 이렇게. 그리고 이제 11번은 이쪽에 있겠네. 11번, 12번은 좀 아래쪽으로. 자, 그리고 이렇게 튄다 그랬지. 그리고 뚝 떨어지고 여기서 4번부터 둘, 셋, 셋 이렇게 붙이라 그랬지. 그럼 요게 11번까지. 자, 일단 그러면 제1이온화 에너지에서 W가 제일 작아. 제1은. 근데 J는 또 제일 커. 그 얘기는 11번 요 놈이겠지. 제1에서는 작지만 제2에서는 이렇게 톡 튀어 올라가는. 그래서 2, 3주기의 그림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하나 2주기 그려놓고 3주기는 약간 아래쪽으로 그렇게 해서 이해하면 되겠어. 그래서 W가 11번. 자, 그 다음에 XY. XY니까 뭐 Y는 뭐 당연히 6번이나 9번 쪽으로 갈 것 같아. 그지? 왜냐면 Y는 어쨌든 12번이 될 수는 없잖아. 왜냐면 X가 더 작은 거니까. 자, 그래서 요 놈들이 11번, 12번이 낮게 나오기 때문에 저 6번보다 9번보다는 낮아야 돼. 제1이온화 에너지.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 Y는 6번이나 9번인데 여기 보니까 Z가 있어. 근데 Z가 이 제2이온화 에너지가 커야 돼. 자, 그러니까 제2이온화 에너지를 보면 요게 6번, 여기가 9번이란 말이야. 그러면 제1도 크고 제2도 커. Z가. 근데 여긴 Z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봐야 되는데 YZ에서 Z가 크다고. 그러니까 요 녀석이 9번이 Z, 6번이 Y로 가는 거지. 자, 그러니까 9번이 Z, Y가 6번. 그럼 X는 12번. 이렇게 가면 되지. 그러면 다 맞는다고. 자, 오케이. W는 나트륨이다. 11번이니까 나트륨 맞고, 원자 반지름은 XZ. 자, X는 12번, Z는 9번. 아, 당연히 원자 반지름은 3주기이면서 금속 쪽, 즉 12번 쪽이 크지.
자, 그래서 X가 크다. 맞고. 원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는 Y, Z, Y가 6번, Z가 9번. 같은 주기에서는 쭉 커진다 그랬지. 그러니까 6번보다 9번이 커야겠지. 자, 그러니까 6번이 크다 그랬으니까 틀렸네. 자, 답은 3번.